안녕하십니까. 리골드 창업자이자 월곡재단을 설립한 이재호입니다. 저는 오래전부터 배움에 아주 굶주린 사람이라서 많은 사람을 능력가로 키우자면 질 높은 교육을 시켜야 된다. 그러려면 나는 주얼리 산업에서 출발해가지고 온 세상 사람들한테 행복을 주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습니다. 우리 주얼리 공부를 체계적으로 시켜서 온 세상을 소비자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인재를 키우시면 하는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. 경영과를 졸업을 하고 경영에 대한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의과대학 학생들은 졸업한 학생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의사로서 일합니다. 그래서 주얼리 대학을 만들어서 오전에는 학생과 교수가 함께 그 학술적인 공부를 하고, 오후에는 직접 제품을 만들고 디자인하고 판매하고 하는 일 실무교육을 시켜서 졸업하고 나면 그 사람이 모두 다 기업주가 돼가지고 우리 산업을 리드하는 그런 대학을 설립했으면 싶은 꿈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서울로 올라와서 학교 부지를 해가지고 만 평을 구입해가지고 학교 지으려고 어, 교육부에 갔더니만 이미 그때는 일 년 전에 수도권 과밀지역이라 해가지고 학교를 지을 수 없는 환경이 돼 있었어요. 그래서 그 포기를 하고, 그러면 어떡할 거냐, 인재를 성장시키는 꿈을 포기할 거냐, 내 나름대로 고민 끝에 언제든지 학교 이외에도 할 수 있는 길이 있을 거야. 한국에도 열 개 이상의 주얼리과가 있는 대학이 생긴 뒤였습니다. 이 졸업한 학생들을 갖다가 좀 더 질 높은 교육을 시켜서 주얼리 업계에 내보낸다면 그 인재들이 우리 주얼리 산업을 리드할 것이다. 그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재단을 설립하게 됐는데, 모든 고객들이 나한테 맡기는 재산을 갖다가 이걸 고객한테 값지게 돌려주는 하나의 방법이다. 고객은 나를 호의호식하라고 맡기는 돈이 아니고 나를 믿고 좀 더 값지게 고객한테 돌려주라고 맡기는 재산이다. 이렇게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쓰려고 모아둔 재산이 한 이백억이 좀 넘겠어요. 그래서 그걸 모두 다 팔아가지고 이 재단을 설립하고, 이 재단에 나온 수익금으로 가지고 주얼리 산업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인재를 키우고 그걸 값지게 활용해야 되겠다. 그래서 주얼리 산업진흥재단으로 설립했는데, 거기서 이름이 월곡이라는 걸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월곡이라는 뜻은 어두운 곳에 빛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이 필요한 곳에 아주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빛과 같은 역할을 하는 재단이다. 그래서 월곡 주얼리 산업진흥재단이다. 주얼리 산업을 계속 진흥시킬 수 있는 일을 한다. 그런 뜻이 담겨져 있어서 월곡 주얼리 산업진흥재단이라 이름을 붙이고, 그 뜻에 따라서 우리 재단의 전 직원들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만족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러나 내 뜻을 흔들림 없이 열심히 노력하고 고객한테 무언가 도움이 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월곡재단에 바라는 꿈이라고 본다면 지금으로부터 앞으로 뭐 십 년, 이십 년이 아니고 백 년, 이백 년, 천 년이 가더라도 내 뜻을 모든 직원이 저버리지 않고 언제까지나 고객의 그 행복에 조금이나마 밑거름이 되는 하나의 씨앗으로 계속 발을 성장해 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월곡재단 설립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얘기는 요걸로서 끝내고 다음에 또 다른 얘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